자, 오늘은 앞서 두 강에서 연결해서 관계대명사를 가지고 관, 그 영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보기 일 번에 있는 거를 보면서 해볼게요. 자, 일 번에 보면 나는 귀여운 눈을 가진 나의 어린 여동생을 사랑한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일단 주어로 나는, 그 다음에 사랑한다, 나의 어린 여동생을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귀여운 눈을 가진 이 부분이 나의 어린 여동생을 꾸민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를 이용해 가지고 다시 또 뒤에 문장을 만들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나는 I 사랑한다, love 나의 어린 여동생을 my little sister 라고 했어요. I love my little sister. 그 다음 이제 그 little sister를 꾸며준다 그랬잖아요. 그럼 얘는 그 사람을 꾸며주면은 who를 쓸 거고요. 나머지 사람 외의 것들을 꾸며줄 때는 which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까지 했고, 그 다음에 가진이라는 말이 뒤에 올 거고, 귀여운 눈을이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love my little sister 그 다음에 who라고 씁니다. 얘는 뜻이 없어요. 얘는 왜 왔냐? 앞에 sister 얘를 꾸며줄 건데 얘를 꾸며줄 건데 꾸며주는 게 사람이면 who를 쓰는 거고, 그 나머지를 꾸며줄 거면 which를 쓰는 거예요. 얘를 왜 갖다 붙이냐면 얘 뒤에 다시 주어 동사가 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뒤에, 뒤에 다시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뒤에 이와 이와 같은 거는 뒤에 쓸 때 빼야 돼요. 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보면 귀여운 눈을 가진 건 누구죠? 이 여동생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원래 요 뒤쪽에 있었는데 걔를 뺐단 말이에요. 그럼 걔를 빼고 나면은 누가 나와요? 동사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주어가 없단 말이에요. 그 주어가 앞으로 갔기 때문에 없는 거라서 얘가 주어가 없어서 우리가 이거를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동사로 has를 썼죠. 그 다음에 has를 썼어요. has 쓴 거는 sister. 얘를 받아주는 거잖아요. 얘가 삼인칭 단수니까 has를 썼고, 그 다음 귀여운 눈을 이렇기 때문에 cute eyes가 뒤에 붙어요. Cute eyes. 그래서 연결해서 한 번에 말을 할 때는 이제 I love my sister, I love my little sister who has cute eyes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어디부터 어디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꾸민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때 여기 자리에 뭐가 없다고요? 주어가 없어요. 그 주어가 얘거든요. 그래서 걔가 없어지면서 여기 있는 얘가 이 자리를 대신하기 때문에 얘가 뭐다? 주격관계 대명사다. 이렇게 부르는 거고, 해석은 나는 사랑해 나의 여동생을, 어떤 여동생이냐? 귀여운 눈을 가진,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이 문장은 두 문장이었단 말이에요. 나는 나의 여동생을 사랑해 라는 문장 한 개와 나의 여동생은 귀여운 눈을 가지고 있어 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 두 개를 하나로 연결하다 보니까 이렇게 who라는 관계 대명사를 이용해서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거도 한번 보면서 계속 해볼게요.
나는 탐이 나에게 추천했던 그 해변에 갈 것이다 라는 문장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갈 것이다. 그 해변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어떤 해변이다? 탐이 나에게 추천했던 그 해변이에요. 그러면 나, 탐이 나에게 추천했던 이 말이 해변을 꾸밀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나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먼저 I 갈 것이다. Will go 라고 합니다. 다음에 그 해변에 라고 했기 때문에 to the beach 라고 써야겠죠. 그 다음 이제 beach가 있잖아요. 얘를 꾸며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이 앞에 있으면 who를 쓸 건데 사람 외의 것들이 오면 which를 씁니다. which. 그럼 얘는 which를 쓰면 돼요. which. 그 다음에 탐이 나에게 추천했던 이라고 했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또 탐이 일 번. 그 다음에 추천했던 이 번. 나에게 삼 번. 이렇게 안에서 다시 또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럼 요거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봤을 때는 여기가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봐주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자, I will go to the beach which 탐이 들어가야 되죠. 탐이 추천했다. 추천했던 하면 과거니까 recommended. 그 다음에 나에게 라고 했기 때문에 to me가 되겠죠. To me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된 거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꾸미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 문장에도 탐이 주어고 recommended가 동사인데 얘는 삼형식 동사란 말이에요. 그럼 뒤에 뭐가 와야 돼요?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지금 목적어가 그 앞으로 여기 얘가 이 아이의 목적어였는데 앞으로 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는 거죠. 여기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거든요. 여기 이 자리에 목적어가 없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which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그 역할을 하는 게 없으면은 그 역할의 이름을 따서 붙이는 거거든요. 아까 위에서 제가 who는 무슨 관계 대명사라고 그랬죠? 주어가 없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그랬죠. 얘는 which는 여기 뒤에 뭐가 없다고요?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어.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무슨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다. 그러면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beach 꾸밉니다. 그럼 얘도 원래는 두 문장이었던 거죠. 어떤 문장이었다? 나는 그 해변에 갈 것이다 라는 문장 한 개하고 탐이 나에게 추천했던 그 해변에 아, 탐이 나에게 해변을 추천했다 라는 문장하고 그 두 개를 한 번에 말하다 보니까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붙어가지고 앞에 있는 해변을 꾸며주는 거예요.
문장 구조가 우리나라 문장이랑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셔야 머릿속에서 그게 영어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머리로 한 번씩 계속 사용을 해보셔야 돼요. 이거는 이쪽이고 저거는 저쪽이고 이렇게. 그 다음 삼 번. 안경을 쓰고 있는 그 소년은 나의 남동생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주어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 소년은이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안경을 쓰고 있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꾸민단 말이에요. 그러면 꾸미는 거는 그 뒤에 바로 붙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 소년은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쓰고 있는이 이 번이고 안경을 삼 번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그게 뭐다? 이다 사 번, 나의 남동생 오 번. 이 순서가 돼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그 소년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boy 이렇게 쓰죠. The boy. 그 다음에 쓰고 있는 이라고 했으니까 누가 쓰고 있는 거예요? 소년이죠. 그럼 여기다가 얘를 꾸밀 거란 말이에요. boy는 사람이니까 어떻게 쓴다? who를 쓰겠죠. who. 네, 누구냐 했더니 쓰고 있는 이라고 했으면은 현재 진행형을 써야 되죠. 쓰고 있는 이란 말은 이다 플러스 쓰고 있는 이기 때문에 이다에 해당하는 is를 써요. 그 다음에 쓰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쓰고 있는은 영어로 wear에다가 ing를 붙이면 쓰고 있는 이란 뜻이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안경을 이라고 했기 때문에 glasses를 쓰죠. 안경은 glasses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예, 소년을 꾸민단 말이에요. 그 뒤에 이제 동사 뭐 써요? 이다 해서 is. 누구다? 나의 남동생이라고 해서 my brother라고 써야 되겠죠. 뒤에 자리가 남았으니까 my brother 이렇게 연결해서 썼습니다. 그래서 the boy who is wearing glasses is my brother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who부터 glasses가 boy를 꾸미는데 여기 보면 뒤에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잖아요. 그 주어가 이 앞에 있는 이 boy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주어가 없기 때문에 얘는 무슨 관계 대명사다? 주격 관계 대명사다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is라는 동사는 이형식 동사였고 wear이라는 동사는 삼형식 동사였죠. 그래서 여기 뒤에 목적어로 glasses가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is라는 동사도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my brother이 보어로 오는 전체 문장은 boy가 주어고 뒤에 있는 is my brother의 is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형식 문장이 되겠어요. 다음 사 번. 내가 좋아하는 그 수영 선수는 금메달을 땄다 봅시다. 그 수영 선수는 일단 주어죠. 일 번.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이 그 수영 선수를 꾸민단 말이에요. 그러면 뒤에 다시 주어 동사가 올 건데 누가 주어냐면 내가가 주어고요. 좋아하는이 동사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뭐 했다? 금메달을 땄다는 한 덩어리로 보라 그랬잖아요. 금메달을 따다가 숙어 표현이 win a gold medal 이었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이제 만들어 볼게요. 그 수영 선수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Swimmer 되겠죠. The swimmer. 그 다음에 누구다? 내가 좋아하는 이라고 했어요. 그럼 얘를 꾸밀 거니까 swimmer는 사람이죠. 그럼 뭐 쓴다? who를 쓰는 거예요. who. 그 다음에 내가 라고 하기 때문에 I. 그 다음 좋아하다 라고 하기 때문에 lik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그 다음에 땄다, 금메달 땄다라고 했으면은 과거기 때문에 win의 과거형 won을 쓰겠죠. won. 그 다음에 a gold medal 이렇게 되는 거죠. The swimmer who I like won a gold medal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I가 주어고 like가 동사인데 이 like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러면 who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who 부분인데 여기 뒤에 뭐가 없습니까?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 이렇게 목적어가 없으니까 얘를 뭐라 부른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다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won 얘도 삼형식 동사기 때문에 뒤에 a gold medal이라는 목적어가 따라 붙은 거고요. 전체 문장은 주어가 swimmer이고 동사가 won a gold medal이 won이기 때문에 삼형식 문장 구조가 되겠죠. 다음에 오 번. 우리가 어제 토론했던 그 주제는 흥미로웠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주어는 어, 그 주제는이 일 번이고요. 우리가 어제 토론했던 이 주제를 꾸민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안에서 다시 또 주어가 누구예요? 우리가 이 번, 토론했던 삼 번, 어제 사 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흥미로웠다 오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주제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topic이 되겠죠. The topic. 그 다음에 우리가 어제 토론했던 했으니까 여기서 꾸며줄 거란 말이에요. 그럼 topic은 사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뭐 쓴다? which를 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라는 주어를 써요. we. 그 다음에 토론했던이라고 하면 discuss. discuss가 토론하다라는 뜻인데 토론했던이라고 했으면 과거기 때문에 ed를 붙여야 되겠죠. discussed. 그 다음에 어제라고 했으니까 yesterday를 넣어야 되죠. 그러면 어디부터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topic을 꾸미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게 뭐 했다는 거예요? 흥미로웠다라고 이제 뒤에 마무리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흥미로웠다라는 말은 뭐 플러스 뭐? 이었다 플러스 흥미로운 이잖아요. 그럼 이었다에 해당하는 동사 was를 써야겠죠. topic이 주어니까 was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interesting 이렇게 씁니다. interesting. The topic which we discussed yesterday was interesting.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여기 안에는 이 which가 무슨 관계대명사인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we가 주어고 discussed가 삼형식 동사였단 말이에요. 근데 뒤에 지금 뭐가 없는 거예요? 우리 삼형식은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된다고 가르쳐드렸죠. 그럼 여기 목적어가 지금 없단 말이에요. 목적어 없다는 얘기는 얘가 무슨 관계대명사다? 목적격 관계대명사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그 목적어, 이 없는 목적어는 어디 있다? 요 앞에 있는 이 the topic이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 건데 걔를 꾸며주면서 여기가 빠진 거다. 그래서 여기 있는 which 부분 안에 있는 문장은 삼형식 문장이지만 여기 있는 문장은, 전체 문장은 이거는 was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형식 동사가 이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육 번 너는 음식이 맛이 너는 음식이 맛있는 어떤 음식점을 알고 있니? 라고 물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너는 알고 있니? 라고 할 거죠. 너는 알고 있니는 한 번에 같이 보라 그랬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떤 음식점을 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음식이 맛있는 이 어떤 음식점을 꾸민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요? 음식이 뭐가 됩니까? 몇 번째입니까? 세 번째네요. 그 다음에 맛있는 얘가 네 번째가 되겠죠. 자, 만들어 볼게요. 너는 알고 있니? Do you know? 일단 이렇게 해야 되죠. Do you know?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음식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any restaurant 이렇게 돼요. Do you know any restaurant? 이렇게 되고 음식이 맛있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에 그 식당의 음식이 맛있는 이 말이거든요. 원래는 뭐가 그 식당의 음식이 맛있는 이에요. 그럼 그 식당의 해당하는 게 누구냐면 whose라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라는 게 또 나와야 돼요. 소유격 관계 대명사. 얘가 뭐냐면 소유격이라는 거거든요. 소유격. 소유격은 뭐 하는 거예요? 명사를 꾸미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whose 다음에 이제 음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food가 되는 거죠. food. 그 다음에 맛있는 이라고 했으니까 맛있는 이란 말은 이다 플러스 맛있는이 합쳐진 거예요. del. 철자 이상하죠? delicious. 이렇게 되죠. 이렇게. delicious 이렇게 되죠. Do you know any restaurant whose food is delicious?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냐? 이 whose부터 delicious까지가 여기 앞에 있는 레스토랑을 꾸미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 뒷문장을 보면은 소유격 관계 대명사가 오면은 이 소유격 관계 대명사는 얘가 얘를 꾸미는 거거든요. 얘가 얘를 꾸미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명사를 꾸미는 거는 뭐다? 형용사다.
형용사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 소유격 관계 대명사를 쓰는 거고, 뒷문장은 지금 보면 food가 주어고 is가 동사죠. 얘는 이형식 동사고 delicious가 보어로 옵니다. 보어로. 그래서 여기는 문장이 뒷부분이 완전한 것처럼 보여요. 뭐가 빠진 게 없어. 주어도 그대로 있고 목적어도 그대로 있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도 아니고 목적격 관계 대명사도 필요 없고 누가 필요하다? 소유격 관계 대명사. 그러니까 food를 꾸며줄 아이. 음식은 음식인데 누구의 음식? 그 식당의 음식. 이렇게 되어야 되기 때문에 whose라는 관계 대명사를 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Do you know any restaurant whose food is delicious? 이렇게 하면은 너 어떤 식당 알고 있어? 음식이 맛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나는 여동생이 유명한 가수인 오랜 가수인 오랜 친구를 우연히 만났다라는 문장을 봅시다. 자, 그럼 여기서 주어는 나는이죠. 그 다음에 우연히 만났다 두 번째, 오랜 친구를 세 번째고요. 그 다음에 여동생이 유명한 가수인이 오랜 친구를 꾸민단 말이에요. 친구는 친구인데 어떤 친구? 여동생이 유명한 가수인 친구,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나는 여기 때문에 I. 우리가 우연히 만나다라는 거는 run into라는 숙어표현을 썼죠. run into. 그러면은 run의 과거형 ran을 써야 돼요. 우연히 만났다면 과거니까 ran into. 그 다음에 오랜 친구라고 했기 때문에 친구는 셀 수 있어서 an old friend 이렇게 썼고, 그 다음에 일단 얘를 꾸며줄 건데 여동생이 유명한 가수인, 여기 보면은 여동생이 사 번, 인 오 번, 유명한 가수 육 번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여동생이라고 했으면 누구의 여동생이에요? 그 친구의 여동생이란 말이에요. 친구의 여동생이면 우리가 소유격 whose를 써야 돼요. 그 다음에 여동생이라고 했기 때문에 whose sister 되겠죠. 걔가 뭐다? 이다 라고 했으니까 is를 쓰고, 그 다음에 유명한 가수라고 했기 때문에 a famous singer 이렇게 쓰면 됩니다. I ran into an old friend whose sister is a famous singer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부터 whose부터 singer까지가 앞에 있는 friend를 꾸미는 부분이고 이 whose 이 자체는 누굴 꾸민다? sister를 꾸미는 거죠. 그 친구의 여동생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소유격 관계 대명사를 쓰는 거고, 그럼 뒷문장에는 주어랑 목적어랑 다 했어야 되겠죠. sister이 주어고요. 그 다음에 is가 이형식 동사고요. 그 다음에 a famous singer 해가지고 여기가 보어로 문장이 완벽한, 완벽해 보이는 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팔 번 나의 아버지가 재배했던 그 사과들은 완벽하게 익었다를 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주어는 그 사과들은이 일 번이고요. 그 다음 나의 아버지가 재배했더니 그 사과들을 꾸민단 말이에요. 그럼 그 안에서도 다시 나의 아버지가 이 번, 재배했던 삼 번, 그 다음에 완벽하게 익었다 같은 경우에는 익었다는 이었다 플러스 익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었다가 사 번, 완벽하게 익은이 오 번 이렇게 될게요. 자, 그러면 문장 만들려 보면 그 사과들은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the apples. 자, 사과 사과인데 어떤 사과들이냐? 나의 아버지가 재배했던 해가지고 우리 apples가 그거 선행사기 때문에 뒤에 뭐 쓰냐면은 사람이 아니라서 which를 쓸 거예요. which. 다음 나의 아버지가 라고 했기 때문에 my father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재배했다 라고 했기 때문에 grow. 근데 이제 재배했던 과거니까 grow의 과거형 grew를 써야겠죠. grew. 저 다음에 그럼 여기부터 어디까지가? which부터 grew까지가 이제 apples를 꾸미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my father 부분이 주어고 grew가 동사란 말이죠. 동사. 근데 grew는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럼 삼형식이면 뒤에 뭐가 와야 된다고 했죠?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지금 목적어가 없어요. 그 목적어가 누구였기 때문에? apples였기 때문에 걔가 앞으로 가면서 지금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 which는 무슨 관계 대명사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된다라고 보시라고 했죠. 그 다음에 apples가 주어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를 이었다라는 동사는 비동사를 써야 되는데 과거형 were 써야 되겠죠. were. 익었다라고 했기 때문에 were. 그 다음에 완벽하게 라고 했으니까 perfectly. perfectly라고 쓰고 ripe 라고 쓰시면 됩니다. The apples which my father grew were perfectly ripe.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다음에 책 읽는 것을 즐기는 그 남자는 채식주의자이다 입니다. 그럼 여기서 주어는 그 남자는 이고 책 읽는 것을 즐기는이 그 남자를 꾸미죠. 그럼 그 남자인데 뭐다? 즐기는 두 번째, 책 읽는 것을 삼 번. 그 다음에 이다 사 번, 채식주의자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그 남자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the man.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을 꾸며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다 뭐 써요? who를 쓰겠죠. 그리고 이제 즐기는 이라고 했으니까 enjoy라는 동사를 쓸 건데 얘가 삼인칭 단수니까 s를 붙일 거예요. 그 다음에 책 읽다가 영어로 read인데 우리가 enjoy라는 동사는 뒤에 동명사만 목적어로 쓰기 때문에 reading이라고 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예, man을 꾸민단 말이에요. 여기 보니까 여기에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죠, 주어가. 주어가 없단 말이에요. 그 주어가 바로 앞에 있는 man인데 얘가 얘를 꾸며주면서 빠진 거예요. 그럼 이때 who가 이제 무슨 관계 대명사다? 빠진 거에 이름을 붙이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 이다라고 했으면은 이 man이 주어기 때문에 동사는 is를 써야 되는 거고 채식주의자 vegetarian이니까 우리가 사람이니까 a 붙여야 되죠. vegetarian, vegetarian.
On 이렇게 돼요. 전체적으로 the man who enjoys reading is a vegetarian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마지막 문장. 제인은 이름이 해피인 강아지를 가지고 있다. 제인은 일 번, 가지고 있다 이 번, 강아지를 삼 번인데 이름이 해피인이 강아지를 꾸민단 말이에요. 그럼 이름이 사 번이고 인이 오 번이고 해피가 육 번이에요. 자, 그럼 가볼게요. 주어 제인 가지고 있다 have인데 이제 have의 삼 인칭 단수 has를 써야 되죠. 제인이 삼 인칭 단수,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강아지라고 했으니까 a 붙여줘야 되죠. 될 수 있으니까 a puppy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강아지는 강아지인데 무슨 강아지? 이름이 해피라고 했는데 그럼 그 강아지의 이름이잖아요. 강아지의 이름. 그러니까 우리가 뭐뭐의 하려면 뭐 쓴다? whose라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whose 이름이 영어로 name이었죠. whose name. 그 다음에 happy in이라고 할 때 이때 in은 이다라는 뜻이니까 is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름은 그대로 대문자 happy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Jane has a puppy whose name is Happy. 그래서 whose name is happy 이 부분이 여기 앞에 있는 puppy를 꾸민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그 whose는 뒤에 있는 name이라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자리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소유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고 뒷문장은 완전하게 보이겠죠. name이 주어고 is가 이형식 동사고 happy가 보어로 왔으니까 뒷문장은 완전합니다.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 있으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해서 관계 대명사 부분이 이제 끝났는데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하나 더 추가적으로 설명해야 할 부분만 설명해 드리면 우리가 여기에 who, which 이런 거 쓴 거는 that도 쓸 수 있어요. that. 요 who 대신에 뭐도 쓸 수 있다? that. 이 that도 관계 대명사 역할을 하거든요. 그럼 여기도 which 대신에 뭐 쓸 수 있어요? that 쓸 수 있는 거죠. 여기도 who 대신에 that 쓸 수 있고요. 여기 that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도 who 대신에 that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which 대신에 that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whose는 안 됩니다. whose는 whose 자체만 쓸 수 있고 다른 걸로 못 바꿨습니다. 그 다음 쭉쭉 내려가서 여기 the apples 뒤에 있는 which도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밑에 있는 the man 뒤에 있는 who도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있는 whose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못 바꿔 쓰는 거죠. 관계 대명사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뒤에서 앞에 있는 수식하는 걸 꾸밀 건데 그게 이제 꾸미려고 하는 게 뒷문장, 문장이 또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문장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관계 대명사거든요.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의 정의는 관계라는 말은 접속사라는 뜻이고 대명사라는 말은 그 대신 받아주는 명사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받아주는 명사가 주어를 받아주는 거였으면은 주격 관계 대명사, 목적어를 받아주는 거였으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근데 이게 명사는 아니지만은 뭔가 명사로 꾸며주는 역할을 하던 형용사였으면은 소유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말을 붙이는 겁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